안녕 형들, 메카몽군입니다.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그 세 번째 렉스카이저의 왼쪽 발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즌 타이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벌써 디테일이 상당하고 멋있죠? 기대가 됩니다. 어깨까지 키가 십칠 센티미터, 어, 큽니다. 어깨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 전체 무장 상태로 몸무게는 예, 백팔십칠 그램. 적당합니다. 자, 이제 체크 포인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컬러입니다. 이게 지금 삼만 오천 원짜리 완구가 맞나 싶을 정도로 도색 마감이랑 파츠 분할 컬러가 가히 예술적입니다. 뭐 괜찮다는 정도가 아니라 예술적이에요. 지금 요 날카로운 이 라인을 보셔도 어긋남이 없습니다. 요게 지금 보이는 골드 부분들도 다 도색이거든요. 요것도 그렇고, 이 심지어 이 머리의 작은 부분까지, 그리고, 그리고 무기 파츠의 이 골드 컬러까지 다 도색입니다. 삐져나감이 없습니다. 야, 제가 그 물건을 양품을 받은 걸까요? 여기 이빨에 그 실버 메탈 부분과 이 방패 파츠의 이 초록색 부분이라든지 요 미세한 골드 부분, 이게 야, 이게 참 도색을 함에 있어서도 진짜 대단하다. 예. 물론 모든 제품이 이러진 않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의 흐트러짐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우, 문제도 안 됩니다. 예. 컬러가 굉장히 이쁩니다. 두 번째, 이제 그 프로포션인데, 지금 이 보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이게 제가 지금 믿겨지질 않는데, 이게 그 우리나라 어린이 완구의 프로포션입니다, 여러분. 게다가 이 녀석이 완전 변형으로 렉스카이저의 그 발 파츠로도 변형이 되고 호랑이 머리로도 변형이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뒷모습도 너무 잘 빠졌죠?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동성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 이거는 여기까지 올라가죠. 예, 그 전작 전기체보다 예, 어깨 가동폭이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뻑뻑한데 마찬가지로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긴 하나, 이 프로즌 타이거의 경우에는 이 부분이 라쳇 관절이라는 점, 볼 조인트가 아닙니다. 다리 같은 경우도 예, 가동폭이 구십 도. 어우, 라쳇이 뻑뻑해요. 손맛 좋습니다. 구십 도. 무릎은 이중관절을 사용했는데 변형식 기믹에는 조금 필요해 보이고, 가동 쪽에 있어서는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간섭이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훌륭합니다. 예. 트랜스포머 같죠? 골다공증이 있긴 하지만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제기차기도 가능한 이 완벽함. 예. 이 골드 부분까지 부품 분할로 또 해줬어요. 야, 이거 야, 대단합니다. 정말 삼지. 그리고 여러분, 허리도 라쳇 관절이 들어갔습니다. 아따, 손맛 좋습니다. 하지만 발목 부분은 이 변형 기믹상 이걸 뺐다 꼽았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볼 조인트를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하로의 가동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변형 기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전에 나왔던 두 기체, 그 썬더티라와 버닝 케라를 만져봤을 때도 조금은 느꼈는데, 그 다이아클론의 변형 방식과 좀 유사한 점이 많은데, 물론 다이아클론만 이런 게 아니고 조인트 체결하는 것이라든지 약간의 탄성을 이용해서 이제 변형을 하는 그 트랜스포머하고도 좀 비슷한데, 요런 부분이죠. 요런 부분. 그리고 요 어깨 조인트를 요런 식으로 해서 요 구멍과 이 조인트가 만나서 딱 이제 뭐 조립하는 방식, 이런 것들이 다이아클론과 조금 비슷한데, 요런 점도 상당히 흥미있고 재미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기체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 멋있고 훌륭해서 갖고 노는 내내 그냥 즐겁습니다. 뭐 변형을 할 때라든지 이럴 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느냐, 프로즌 타이거의 경우에는 변형 시에 뭐 크랙이 생긴다든가 금이 간다든가 뭐 플라스틱이 뜬다든가 요런 걱정은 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애들이 굉장히 재밌게 잘 갖고 놀 것 같아요. 아니 어른도 재밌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감은요, 어떻게 이렇게 했지? 아, 깔끔 그 자체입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무기 파츠는 이제 쌍검이 들어있습니다. 참 요게 재밌는 게 자기 마음대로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 조인트가 좀 많이 뚫려 있어요. 끼고 싶은데 막 갖다 꼽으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방패를 꼽는 곳인데 여기다가 이거를 검을 꼽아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다리에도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냥 여기에도 이런 식으로 그냥 꼽으면 됩니다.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그냥 꼽으면 되고요. 그냥 다 갖다 꼽으면 됩니다. 건담 엑시아처럼 예, 여기다가도 허리춤에도 꼽을 수가 있고요. 아, 굉장히 그 놀이를 위한 많은 고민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렇게 쌍검을 착용하고 예, 어깨에다가 방패를 꼽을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방패에다가 칼을 두 짝을 꼽을 수도 있고요. 요 다리 파츠에다가 방패를 꼽아서, 아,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요. 예. <laughs> 이렇게 자유자재로 좀 갖고 놀 수가 있고요, 여러분. 그 썬더티라, 버닝케라, 마그마킬로 나머지 세 개와 얘를 막 또 막 짬뽕 시켜서 합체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어깨 조인트를 빼서 한번 볼까요? 해볼까요? 예. 자꾸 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빼지는 않는데 마감재 칠하면 또 빡빡해져요. 예. 요 버닝 케라의 팔을 딱 꼽으면 예, 이렇게 호환이 됩니다. 여러분 기깔 나지 않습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와, 예, 가동도 똑같이 다 되고요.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 뭐 호환, 가동성, 갖고 노는 재미, 컬러, 프로포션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굉장한 완구가 나왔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그 렉스카이저의 왼발로 한번 다시 변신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이거 빡빡합니다. 요렇게 왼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기가 막혀요, 기가. 아, 그러니까 이게 발이면은 렉스카이저가 얼마나 큰 거야. 와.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좀 이미지랑은 달라요. 이 발로 합체했을 때 여기 플러스 핀과 여기 마이너스 여기 조인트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이 발톱을 앞으로 못 꺼내거든요. 근데 이미지에 보면은 여기 발톱이 이게 앞으로 나왔어요. 근데 지금 설명서대로 하거나 아니면 이거 제대로 이게 합체를 하면은 발톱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가 맞습니다. 이쁘게 보이려면 이 주먹을 돌리시거나 아니면은 요걸 빼셔가지고 이거 뭐 빼면 되죠 뭐 그냥. 예. 좀 덜렁덜렁 거리겠지만 발톱을 앞으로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자기 마음대로 그냥 놀면 되는 게 너무 좋아요. 예. 마지막으로 프로즌 타이거를 이제 만지고 놀면서 느낀 소감은 어른도 재밌다. 렉스카이저 빨리 나와서 구단 합체를 시켜보고 싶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